아이고, 이 녀석 밥이나 줘야지.
아, 이제 됐나?
아, 어떻게 근데 그 녀석 맨날 하루 종일 잡아놨는데.
오, 빨리 자는 척. 아빠 들어갔겠지?
응?
형방에 있나?
<clears throat> 빨리 자. 이거 이 녀석 엄청 곤히 자네? 밥 줄라 했더니만. 아이고, 이 녀석. 내가 어쩌다 이런 녀석을 태어나게 했지. 난 곰돌이고 얘는 상어 펭귄인데. 이 녀석. 나도 참 대단하단 말이야. 그럼 자기 놔두고 나는 밥 준비나 해야지. 밥 준비하고, 아, 이거 깨워서 그냥 나 밥 하는데 좀 도와달라 해야지. 야, 일어나! 야, 일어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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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밥 없어. 너 밥 없어. 안 일어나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 아빠.
그럼 아빠 밥 하는데 좀 도와줘.
네.
너, 그거 그냥.
양이 들어왔는데요?
아. 자, 너 있잖아.
네.
비트 좀 썰고 있어.
네.
칼로. 아빠 방에 보면 칼 있지?
네.
그걸로 비트 좀 썰어.
네.
갖고 와, 빨리. 아빠가 이거 줄게. 응, 아빠 방에 있는 칼 갖고 와서 비트 썰어.
네.
나는 이제 그냥, 자. 이거 석탄으로 역시 불을 때워야지 진짜 맛있다.
엥?
뭐야?
칼이 어디 있죠?
응? 아, 맞다. 곡괭이 썰어, 그냥.
네.
벌써 아침이네.
그러니까.
쓸게요.
저녁밥이었는데 아침밥으로 바꿔야겠다. 다 썼어?
네.
자, 먹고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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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비트도 먹고. 여러 가지 먹어.
왜? 양고기 맛있지. 왜? 아, 배불렀다.
그러면 이제 학교 가야지, 빨리.
네.
오늘 진짜 일찍 가겠네, 우리 아들. 말 타고, 빨리. 아, 그러니까 말 밥을 안 줬네? 야!
네?
말밥 줘야지, 아! 야, 똥도 치우고, 너.
네.
너가 다 했는데에서 내가 아빠가 이거 사준 건데. 너, 이러면은 말 몇 다 팔아버릴 거야.
네, 안 돼요.
여기 앞에 수박 있고, 빗은 너 방에 있으니까 빗도, 빗질도 하고 똥도 치우고, 알겠어?
네.
이 녀석.
어우, 냄새. 똥을 3개나 쌌네.
이거, 야, 빨리! 와!
네.
수박. 수박 갖고 와, 빨리. 거기 말고 거기 없어. 일단, 아, 그래.
일단 곡괭이 좀 넣을까요?
아니, 그냥, 아, 빨리 애들 밥부터 줘. 주방으로 와. 주방에 있어. 자. 응, 밥, 애들, 밥 주고, 책 다 챙겼지?
네.
응. 그럼 아빠도 이제 일하러 나가야지. 휴대폰 갖고. 우리 애들 휴대폰 사줄까, 나중에?
네.
그래. 꼭 학교 잘 갔다 와. 아빠는 먼저 갈게.
네. 네.
비스상어 주고.
네. 아, 맞다, 빛.
네, 네, <clears throat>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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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, 띠, 네, 네, 어이구,
가야지. 학교에. 학교에 가자. 아빠가 비 갖다 달라 했나?
호, 많이 먹어, 많이 먹어. 쑥쑥 커라. 많이 먹어라.
그리고
아, 맞다. 그리고 빗도 챙겨와야지.
아, 이러다 곧 학교 늦어버리겠네.
아, 그러다 학교 늦어버리겠네. 아빠 거 먼저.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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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 그리고 내 거 이제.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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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 아, 모르겠다. 그냥 이 상태로 가자. 말 타고 가야지.
제발 진짜 말해라니까.
아, 진짜. 내 말 진짜 빠르다니까. 룰루랄라, 룰루랄라. 점프.
맡기러 가야지.
밖으로 가야지.
아저씨
아저씨, 저 맡기러 왔어요.
알겠다 콩. 이따가 묶어놔라 콩. 아직도 말이 안 들어.
아저씨, 아직도 말이 안 들어왔나요?
그렇다 콩. 장사 접어야 될 것 같다 콩.
안 돼.
학교나 가자 그냥 빨리.
학교나 가자, 그냥 빨리. 아, 빨리.
아유, 내 아들한테 전화 좀 해봐야겠다. 띠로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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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로링.
아빠, 왜요?
오늘 아빠 좀 늦게 들어갈 것 같아.
네. 숙제나 해야겠다. 숙제나 해야겠다. 후후후.
자, 오늘 수업 수학 4페이지 피세요.
네. 어쩐짠.
이 문제 누가 풀어볼래?
저요!
그래, 펭귄아, 풀어봐라, 한번.
4 더하기는 8이죠?
4 더하기 4, 8, 맞지? 잘했단다, 들어가래요.
네.
여러분 다 모두 다 박수!
아우, 이제 배고프다.
자, 여러분, 이제 점심시간이에요. 선생님 따라오세요.
네.
나 아빠가 싸준 수박이나 먹어야지. 잘 먹었다.
자, 띵동, 띵동. 학교 끝났어요. 자, 오늘 어디 가지 말고 집에 바로 가세요.
네. 네. 똥띵띵동. 아, 맞다. 내 말 맡겼지?
야, 그렇게 따라다니지 마, 그냥. 데리고 따라다니지 마.
마라, 잘 있었니?
학교 끝났냐, 콩?
네. 안녕히 계세요, 아저씨.
그래, 콩. 잘 가라, 콩.
네.
아이고. 이제 아들 집에 갈 시간인데, 이제 아들한테 한번 전화해야지. 또로링, 또로링.
네, 아빠.
전화, 너, 집에 갔어? 도착했어?
네, 지금 도착했어요.
응, 그래. 이제 줄 먹고, 알겠어?
네.
오늘 좀 밤쯤에 들어갈 거니까, 밥은, 여기 냉장고 안에 익힌 연어 있으니까, 그거 먹어.
네. 네. 먼저 말밥부터 줄게요.
응. 아, 네.
잘 먹어라. 맛있게 먹어.
다음화에 계속.